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제약바이오 세계 일 위 이 기업 무식하게 사모으세요. 네 개 호재가 겹쳤어요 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앞으로 금리 인하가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제약바이오 산업에 대한 관심이 빠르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제약바이오 기업을 투자할 때 지금 돈을 많이 버는 기업 혹은 앞으로 돈을 많이 벌 기업에 대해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이 기업은 지금도 많이 벌고 앞으로도 돈을 많이 벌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고 그 기업 뭔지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앞으로의 하반기 투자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핵심적인 산업의 이슈와 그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리포트로 만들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운로드 받는 방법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 내용으로 넘어가서 제약바이오 산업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산업은 바로 비만약입니다. 이십일 세기판 만병통치약이 될까에 대한 관심이 올라가고 있는데, 실제로 세계적인 신경학자인 브래드퍼드 로엘 교수는 엠아이티 리뷰에서 배고픔을 악마라고 표현을 합니다. 배고프면 먹게 되고 그 먹는 걸로 인해서 세-, 발생하는 비만으로 수많은 질병들이 생기기 때문이죠. 실제로 이 당뇨 치료제였던 지엘피 원이 체중 감량이라는 깜짝 효과를 보이면서 비만 치료제로 주목을 받았죠. 이 지엘피 원 비만 치료제가 근데 비만 당뇨뿐만 아니라 우울증, 알츠하이머, 중독, 파킨슨병, 난임 등 다양한 치료제로 작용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라고 평가를 받으면서 이 비만 치료제가 앞으로 만병통치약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현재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시장 자체가 단순히 빠르게 성장한 게 아니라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시장인 만큼 비만 치료제를 다루는 기업들의 실적들이 폭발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엄청나게 성장하는 산업에 현재 시장에 뛰어들어 있는 기업들은 엄청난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비만 치료제 돌풍에 마운자로, 즉 일라이릴리가 만든 이 마운자로에 대한 매출이 엄청나게 급증을 했죠. 세계적인 비만 치료제 돌풍으로 마운자로에 대한 매출이 급증을 했는데, 이 마운자로가 사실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에프디에이에서 당뇨 치료제로 허가를 받았는데 비만 치료에 대한 효과가 유명해지니까 이 의사들이 처방전을 내려주지 않아도 이 비만 환자들에게 처방이 되면서 품절 사태가 발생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해집니다. 그래서 일라이릴리가 작년 십일월에 마운자로와 주성분이 같은 젭바운드를 비만 치료제로 정식적으로 승인을 받았고요. 실질적으로 위고비랑 젭바운드에 대한 매출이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그 전에 썼던 마운자로에 대한 매출도 지난해 매출이 이천이십이 년도보다 열 배 이상 오른 오십일억 육천삼백십만 달러, 한화로 약 거의 칠조 원에 육박할 정도로 매출이 났고요. 실제 매출에 대한 구십오 퍼센트가 미국에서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위고비랑 젭바운드에 대한 큰 인기가 지속이 되니까 당연히 얘네들이 이 시장을 꽉 잡고 있게 놔두지는 않겠죠. 이들처럼 특정 호르몬의 효과를 모방하도록 설계된 유사체를 개발이 한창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은 아밀린 유사체부터 이중작용제인 아미크레틴 등 다양한 계열의 비만 치료제가 제약업계에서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덴마크 제약사인 질란드 제약은 지속형 아밀린 유사체 긍정적인, 긍정적인 임상 효과를 발표하게 됩니다. 이 아밀린 유사체가 뭐냐? 췌장에서 생산하는 아밀린을 모방해서 실질적으로 배고픔을 느끼기 어렵게 배고픔을 억제하는 효과로 인해서 다이어트에 대한 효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노보노디스크도 아밀린 유사체를 기반으로 한 체중 감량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위고비에 대한 개발사고요. 이 위고비가 앞으로의 시장에서 그러면은 주변에서 계속적으로 얘네들이 이 비만 치료제를 만들다 보니까 경쟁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위고비가 중국 시장에 진출하면서 비만 치료제가 다시 한 번 더 가파른 성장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 살 빼는 약으로 유명한 위고비가 십사억 명을 공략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위고비가 중국에서 승인이 되고요. 인구 십사억 명의 세계 경제대국 이 위인 중국 시장을 선점을 통해서 비만 치료제 사업 확대에 대한 기대감들이 엄청나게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노보노디스크가 위챗을 통해서 중국의 국가약품관리국 감독국이 과체중 또는 비만 환자 치료를 위해서 위고비의 시판 허가를 내줬다라고 발언을 했고요. 출시 시기나 가격 등 상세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추후에 공개될 예정인데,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는 비만 인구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블루오션이 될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을 시작으로 엄청난 비만 치료제에 대한 열풍이 나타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엄청나게 나오고 있지만 십사억이라는 중국 시장에 진출한다는 것은 기회 시장의 돌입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다 보니까 생산시설에 대한 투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노보노디스크가 사십일억 달러, 약 육조 원 가까운 금액을 투입해서 제조 공장 증설에 들어갑니다. 현재 미국의 자사 제조 공장 세 곳이 위치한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크레이턴의 생산시설을 확대할 방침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실제로 미국에서 저용량 위고비에 대한 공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돈을 쏟아부어서 찍어내기만 하면은 전부 다 팔리고 있고요. 실제 미국에서 매주 평균 삼만 오천 명의 환자가 위고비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이만 칠천 명이었는데 삼만 오천 명까지 엄청나게 늘어났죠. 지난해만 해도 삼십팔억 달러를 투자했는데 올해는 육십팔억 달러에 대한 투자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전년 대비해서 시설 투자의 약 두 배가량을 늘리고 엄청난 투자를 통해서 막대한 실적에 대한 성적이 나올 것으로 현재 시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만 치료에 대한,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들이 계속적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뭐 하고 있냐? 이번에 비만 치료제에 대한 비밀이 밝혀지면서 국내에서도 이 치료제에 대한 개발이 본격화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선풍적인 인기 비만 치료제인 지엘피 원에 대한 비밀이 풀렸다라는 내용인데, 실질적으로 이 지엘피 원 기반의 비만 치료제는 인슐린을 분비시키고 글루카곤 분비 감소로 혈당을 낮추고 뇌에 작용해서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도대체 이미 다 알려진 건데 도대체 무슨 비밀이 풀렸다는 거냐? 국내 연구진이 지엘피 원 비만 치료제가 작용하는 뇌 부위를 구체적으로 밝히면서 이번에 주목이 됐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지엘피 원이 이러한 효과가 있다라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었지만 뇌 어디에 작용을 해서 식욕을 억제하는지에 대해서는 확인된 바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엘피 원 비만 치료제가 어디에 효과가 있었냐? 뇌 등 쪽 안쪽으로 불리는 시상하부 신경핵에 작용을 해서 배부름을 유발한다라는 사실을 규명한 연구 결과를 이번에 한국에서 밝혔고요. 이번 연구 결과로 향후 새로운 비만 치료제를 개발할 때 단초가 될 것이다. 즉 이걸 토대로 거기에 따른 개발이 계속적으로 되다 보니까 비만 치료제에 대한 효과가 더 크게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없어서 못 파는 글로벌 비만 치료제들이 국내 시장에 언제 상륙됐냐, 우리나라 기업들이 언제부터 이 기술을 개발할 것이냐가 중요하겠죠. 왜? 이미 잘 나가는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면은 국내에서 열심히 개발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경쟁력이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지난해 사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정식 허가를 받았던 위고비가 글로벌 수요가 몰리면서 공급난으로 국내 출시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기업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겠죠. 현재 위고비가 미국, 영국, 독일, 노르웨이, 덴마크, 일본 등에서 판매 중에 있고요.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위고비의 연내 한국 출시를 분명히 했습니다. 왜? 한국은 비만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은 국가다라고 평가를 했고요. 본격적으로 국내 상륙을 통해서 비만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런데 비만 치료제에 대한 가격이 전부 다 다릅니다. 실제로 일본에서에 대한 가격과 독일, 영국, 미국, 노르웨이, 덴마크가 모두 다 가격이 달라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비만 치료제에도 보험이 적용이 돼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더 저렴합니다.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비만 치료제에 대한, 비만약에 대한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비싼 가격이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삭센다도 현재 건강보험이 적용되지가 않죠. 즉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저렴한 비만 치료제를 만든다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실제로 위고비의 국내 출시가 예정된 만큼 대학 비만학회는 비만 치료 가이드라인 재정비를 현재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국가 중에서 비만율이 가장 높은 한국인 만큼 비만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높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 제약사들은 비만약 개발에 집중할 수밖에 없겠죠. 현재 몇몇 제약사들이 지엘피 원을 모방한 지엘피 원 유사체를 기반으로 다양한 성분의 비만 치료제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게 추세고요. 현재 그렇지 않은 기술을 토대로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들도 많습니다. 국내에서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겠죠. 계속적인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임상도 진행되고 있고 있으며 올해 위고비에 대한 상륙에 대한 기대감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에 따른 비만 치료제에 대한 이슈가 주목받을 때 주목받을 수 있는 수혜주를 우리가 미리 공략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기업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 기업은 바로 유한양행입니다. 사실 삼천당제약도 최근에 국내 시장에서 엄청나게 강세를 보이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었는데 유한양행이 삼천당제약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현재 생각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 기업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지엘피 원 기반은 아니지만 식욕을 억제하는 새로운 호르몬을 겨냥한 신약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현재 자체적으로 이 비만약을 만들고 있을 뿐만 아니라 투자를 통해서 다중 타겟 그리고 장기 지속 제형의 비만약도 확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위고비가 상륙한다라는 기대감 그리고 비만 치료제 시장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주목할 때 해당 기업에 대한 주가 상승률이 굉장히 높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에 따른 여러분들의 투자가 필요한 기업인 만큼 해당 기업 꼭 투자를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약바이오 산업 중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 그리고 그에 따른 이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제약바이오 기업 말고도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하반기 업종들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방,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업종과 그에 따른 이슈, 그에 따른 수혜주를 리포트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질적으로 해당 리포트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십 페이지가 넘는 분량이지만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압축한 내용인 만큼 해당 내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갤럭시 핸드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돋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할 수 있고요. 그렇게 검색하게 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이 백 퍼센트 무료로 나오게 됩니다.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여러분들께서 완료를 하셨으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작동해 주시면 되는데 로그인 버튼이 있을 겁니다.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회원가입 버튼까지 누르게 되면은 약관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약관 동의 누른 상태에서 가입하기 버튼까지 누르게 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후 회원가입 방법이 나올 겁니다. 여기에는 여러분들의 이메일, 아이디로 사용될 이메일부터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그리고 이름까지 적으시면은 가입하기가 무료로 끝이 납니다. 아니, 이거 개인정보 유출되는 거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뭐 공일공 땡땡땡땡 전화번호나 혹은 개인정보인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집주소와 같은 개인정보를 적는 란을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실제로 이 이메일과 비밀번호도 여러분들의 이메일과 이 이메일에서 사용하는 비밀번호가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께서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할 비밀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개인정보가 유출될 걱정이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여기까지 완료를 하셨으면은 간단하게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좌측 상단에 급등 추천주라고 컨텐츠가 있을 겁니다. 컨텐츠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주도업종 총정리집이라고 있습니다. 해당 정리집을 클릭하시게 되시면은 방금 보셨던 자료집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를 해놨고요. 나는 어플 말고 해당 자료 다운로드 받아서 프린트해서 한눈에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스크롤 맨 밑으로 내리시면은 하반기 핵심 자료집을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를 해놓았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평생 무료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는 자료인 만큼 해당 컨텐츠 꼭 확인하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해당 자료집 말고도 이용하실 수 있는 컨텐츠가 더 있는데 일단 급등 추천주 컨텐츠에서는 핵심 자료집이 아닌 단기 급등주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말 그대로 나는 중장기 매매가 아니라 단기 매매가 성향에 맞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해당 컨텐츠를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단기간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부터 매매 전략, 투자에 대한 핵심 포인트까지 제가 직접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장전급등 뉴스 컨텐츠가 있는데 매일 시장에 나오는 뉴스들 중에서 오늘 당장 주목해야 되는 핵심 뉴스와 그에 따른 관련주를 직접 제가 정리해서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주목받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투자자분들께서는 해당 장전급등 뉴스를 꼭 클릭하셔서 안에 있는 컨텐츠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장에 대한 이슈와 핵심 내용들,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급등주 분석은 뭐냐? 시장에서 급등 나왔던 내용들, 왜 급등했는지, 그에 따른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를 직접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장에서 급등주들이 나왔을 때 얘가 어떤 이슈로 올랐는지, 그리고 그와 관련된 종목군들이 뭐가 있는지를 알아야지 다음에 시세가 나왔을 때 빨리빨리 그 이슈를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더 성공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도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처럼 추천주부터 뉴스, 분석까지 여러분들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들만 압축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는 컨텐츠인 만큼 꼭 시간 내셔서 해당 컨텐츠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토대, 토대로 여러분들의 투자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